야, 야, 야! 죽어라! 죽어! 죽어, 죽어! 죽어, 죽어! 안 죽어? 독하다, 새끼야. 독한 것. 쉴드 세 번 다 뚫었어, 이씨. 쉴드 하나 부활? 아니, 아닌가? 세 개 부활? 오, 쉴드 없어! <laughs> 무적인데? 무적이야. 무적이야, 이거. 안 죽는데? 절대 못 죽여, 이거. 딜 진짜 오지게 많이 넣었다. 아니, 어떻게 이걸 네 마리나 보는 사람이 있지? 아니, 네 마리 보는 사람 뭐야? 나 세 마리도 못 봤어. 와.